구십 살 할아버지도 세계 여행을 할 수 있을까? 구십 살 할아버지와 세계여행 삼 화 싱가포르 편 시작한다. 우리 저희 우리가 저 비행기 타고 갈 거야.
아, 이거 T, 티웨이라고?
티웨이.
어, 어, 이거 티웨이.
티웨이.
연예인이 뵙는 기분입니다. 네, 나 너무 정정하신데요. 네. 탑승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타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티웨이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비행시간 싱가포르까지 모실 사무장 구경하도록 합니다.
싱가포르까지는 편도 일곱 시간. 솔직히 약간 부담스러웠는데 저가 항공사 중 유일하게 유럽 노선도 있고 호주, 싱가포르 같은 중장거리 노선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는 티웨이 항공 덕분에 편안하게 여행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에 탔던 이 중장거리 노선용 에이 삼삼공 다시 삼공공 항공기는 이 보시는 것처럼 할아버지가 피곤함을 전혀 느끼시지 않을 정도로 아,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싱가포르 같은 경우 오후 늦은 항공편이 대부분이라서 자정 넘어서나 이 동틀 무렵 도착하는 일정이 많은데 십이월 일일부터 티웨이 항공에서 낮 시간대 항공편이 생긴다고 합니다. 앞으로 싱가포르 갈 땐 티웨이 항공 네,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시간 늦은가, 빠른가?
한 시간 늦어요.
늦어? 여기가 인원이 오늘 탑승객이 몇 명이나 돼?
오늘 탑승객 총 토탈은 삼백사십칠 석인데 오늘 손님은 삼백구십 명 탑승해 계십니다.
어, 삼백구십. 아이고, 수고했어.
<laughs>
아니야,
건강히 잘 다녀오시고 다음에 또 뵐 수 있어서
그래야 감사해요.
<laughs> 아, <laughs> 맞습니다.
즐거웠어.
이번 비행이 꽤나 마음에 드신 모양이다.
자정이 한참 지나 도착한 싱가포르. 내 체력, 아니 할아버지 체력을 위해 공항 내부에 위치한 호텔로 이동을 했다. 먼저 씻고, 씻고 할아버지 먼저 씻으세요.
어, 씻어야지. 나도 샤워해야 돼.
응.
응.
우리가 오늘 가는 호텔이 훨씬 더 좋아요.
어디로 간대?
제가 할아버지 그 보여드렸잖아요. 실내 폭포. 세계에서 가장 큰 실내 폭포가 있대요.
실내 호텔?
어, 폭포.
포토?
아니, 폭포.
폭포?
음.
어.
그래서 엄청 잘 해놔가지고 거기 이렇게 쫙 둘러보면은 엄청 좋다 그러더라고요. 필수 관광지라고.
어.
와, 와, 진짜 생각보다 크다. 이 쇼핑몰 내부에 있는 거라 솔직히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진짜 볼만했다. 이 아마존은 안 가봤는데 뭔가 아마존에 온 느낌이랄까?
물이 어디서 흘러온다고.
물이요? 어, 물이 어디서 올라올까? 아, thank you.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어. 그리고 우리는 마리나 베이로 이동을 했는데, 할아버지 우리 세 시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어, 세 시가 넘었어.
예?
세 시가 넘었어. 세 시가 넘었어.
아니, 그건 한국 시간이고
아니요. 아니, 여기 시간인데.
여기 시간으로는 세 시간 안 넘었는데?
아, 두 시 사십칠 분이다.
예, 한 십 분 있다 들어가요.
아,
저기 어디 앉아있게요, 할아버지. 아, 앉아있을 데 없네.
생강차 있겠네.
생강차요?
응. 생강차는 없지?
생강차 쉽지 않은데 여기서. 제가 한번 한번 물어볼게요. 생강차 있나? 생강차 비슷한 게 있나요?
Gin, we have no ginger tea.
아,
No, no ginger tea.
Thank you. 생강차 없어. 자동으로 열리네.
경치가 좋아.
그쵸. 와, 경치 진짜 좋다.
아이고, 앞에 전망대가 좋네. 아이고, 얘 정원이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와, 와, 진짜 여기 진짜 좋다.
아,
아, 좋다.
아이고.
너 아니면 참, 생각도 모르겠다.
근데 할아버지 덕분에 제가 여기 온 건데.
에?
할아버지 덕분에 제가 여기 온 건데.
아니, 난, 내, 내 덕분에 돈도 돈이지만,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 나는, 나는 모르겠더라고. 물을 수양은,
훈훈함도 잠시, 내부 공사 소음에 단단히 화가 나신 할아버지 모습이다. 어, 아까랑 이게, 이게 틀린데?
아니야? 어.
응.
여기요? 어, 어. 아이고, 아, 여기,
어, 근데 갑자기 <laughs> 너무 좋아졌는데? 오, 씨. 오, 와.
아이고, <laughs> 말을 하고 볼 것이다.
그러니까요.
<laughs> 더 좋은 데로 바꿔졌네. 이 통고가 뭐요? 뭐라고 했어?
응?
이것이 텔레비전 통고. 뭔가.
그건 저도 잘, 저보다 할아버지가 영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할아버지,
어?
그러면 할아버지 좀 못 쉬셨으니까 헬스장 말고 수영장을 갈까요?
수영장?
어떠실, 어떻게 하실래요?
어? 수영장 어디냐? 여기 있냐?
네. 못 주무셔가지고 운동하긴 좀 그러시잖아.
아니, 그래도 가야 돼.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결정하세요. 헬스장 갈지 수영장 갈지. 수영장도 좋아요, 여기 엄청.
응, 수영장 안 갔어.
그래?
응.
어차피 헬스장 내일도 가면 되니까.
응. 이천육백육십 번, 이십육, 칠번.
응. 저기 저기
오십오 층?
응.
수영장에?
응.
오. 그, 아, 여기구나. 아, 저 타워 안쪽에서 봤을 때. 이거 순서가 되는 거 있네.
이 댓글에 할아버지 피부를 언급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선크림 지분이 크지 않을까 싶다.
물주석 하더니,
응. 볼게요?
어떻게 괜찮나?
아니, 뭐 상관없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마음대로 하세요. 이게 운동이네.
응,
오늘 헬스장 안 가도 되겠네.
네, 또 한번 가자고요? 네. 이것만 갖다 놓고 올게. 먼저 가고 계세요.
따스한 물이 어디가 있어?
네, 따뜻한 물.
여기야.
저기. 너무 덥, 너무 덥지 않아요, 여러분들? 내가 동남아에서 야외 온탕에 들어오는 날이 오다니. 역시 오래 살고 볼 일이다.
네? 뭐 바다, 뭐, 뭐야, 뭐,
Yeah, nice, eh?
뭐 바다 이름.
Sorry?
어...
What's the name of the sea?
Of the sea?
네.
I think this is...
Indian Ocean?
응?
I think the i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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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not the Indian Ocean.
Yeah, dat is wel de Indian Ocean.
잘, 잘 모르시는가 봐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Pa, kijk jij eens op kaart? Wat, hoe de zee hier heet?
Kijk jij eens op kaart. Hoe heet de zee hier?
We check, we check, we check. We check.
아, father?
No, no,
My, my father.
oh.
He's checking, he's checking.
Mm.
It's, yes, but it's my father. Hij vraagt, is het jouw vader? That's your dad?
No, grandfather.
Oh, grandfather.
Yeah.
The street of Singapore.
Street of Singapore.
Of Singapore. Google says, huh?
Yeah. <laughs> Google says.
Yeah.
How old is your father?
Grandfather.
Grandfather? Grandfather?
Nine, ninety?
ninety?
ninety.
Yeah, ninety.
네.
ninety. seventy-seven.
아, seventy-seven.
Where are you from?
Korea. South Korea.
Oh, South Korea. We've been there. With the Jeju
Jeju Island.
아.
Island we went.
어.
Very nice.
Korea. We went to Jeju. Jeju Island.
제, 제주에 갔다 왔다고요? 제주도.
Oh, yeah, Jeju, yeah, yeah, yeah.
Very nice.
Very nice.
Very nice.
Yeah, yeah, yeah.
Thank you very much.
Yeah, yeah.
간단한 거 가슴이 왔어.
네? 아, 할아버지. 아, 여기가 해 질 때가 진짜 예쁜데. 여기가 해 질 때가 진짜 예쁘다고.
헬스?
아니, 헬스 말고 할아버지. 해 질 때가 해 질 때가 예쁘다고. 여기가 그 일, 일몰? 일몰?
에? 할아버지 지금 이거 시킬라요. 게 새우 밥.
음, 뚜껑이고.
오케이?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마실 거, 마실 거 뭐 없죠? 저만 시킬게요. 생강차? 생강차, 생강차 파는 데가 없어요. 오늘 메뉴는 이 싱가포르 대표 음식 중 하나인 chili crab과 시리얼 새우다. 싱가포르 여행을 준비하면서 가장 기대했던 음식이었는데 거짓말 안 하고 할아버지랑 같이 먹었던 음식 중에 가장 맛있었다. 특히 chili crab 소스에 시리얼 새우 찍어 먹으면 진짜 개맛있다. 에? 코코넛. 코코넛. 와. 이제 시작하면은 색깔 바뀌면서 반짝반짝 할 거예요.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Gardens by the Bay presents Garden Wraps.